당신은 예수님을 만났습니까? 라는 제목, 질문형의 제목인데, 예, 오늘 이천십사 년 성탄절을 맞으면서 내 안에 크리스마스 사건, 아, 이천 년 전에 베들레헴에 있었던, 아, 그 축사에서 있었던 크리스마스의 사건이 있는가? 아, 예수님을 만난 사건. 이 땅의 사랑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사랑과 평강이 여기 모인 우리 모두와 또 김해 지역 그리고 온 세상 위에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지금 지구촌은 하루도 쉬지 않고 전쟁과 테러, 분쟁 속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아, 그저께 신문에는 이런 기사가 실렸습니다. 아, 파키스탄 관련 이야기인데, 얼마 전에 파키스탄 학교에 무장 탈레반 일곱 명이 침입을 해서 백사십구 명을 살해한 엄청난 사건이 있었습니다. 아, 그랬더니 파키스탄 정부에서 탈레반 관련 테러리스트 오백 명을 앞으로 삼 주 안에 사형하겠다. 그래서 벌써 여섯 명이 사형당하는, 아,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파키스탄 정부의 입장입니다. 우리는 전쟁 상태이며 희생된 학생들의 복수를 하려면 방어 자세를 풀어서는 안 된다. 복수하겠다는 거죠. 니네가 백사십구 명 죽였으니 앞으로 오백 명 죽이겠다는 겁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사형을 하지 않는 그런 분위기라 이천팔 년부터 파키스탄도 사형이 유예된, 우리나라도 사형이 지금 진행은 되지 않죠. 사형 제도는 있지만 사형이 집행되지 않는데 오백 명을 사형시키겠다. 그리고 전쟁 중이라고 공식적으로 이제 선포했습니다. 그럼 탈레반은 어떻게 나올까? 아, 이제 보복전쟁 하겠다는 거죠. 이게 소위 인식 있는 한 나라의 정부. 그래도 파키스탄 정부가 그렇게 호락호락한 정부는 아닐 거예요. 아무리 후진국이라 할지라도, 어, 국민들의 뜻을 모으고 어떤 게 과연 윤리적이고 도덕적이고 나라를 위한 것인가를 고민한 끝에 내린 결론이 오백 명을 사형시키겠다. 참 답답한 세상이죠. 이에는 이, 눈에는 눈의 생각이 세상의 생각입니다. 복수해야 된다. 이러한 보복의 생각을 끊는 방법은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밖에 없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여러분, 이천십사 년 성탄을, 성탄절을 맞으면서 하나님과 원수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죄인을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분명히 믿고 만나는 축복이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요새 카드를 보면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단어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교회에서는 메리 크리스마스 단어를 많이 쓰는데, 홈플러스를 간다거나 마트에 가서 카드를 구입할 때 예수님 교회 나온 거 없어요.
몇 년 전부터 싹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카드에는 뭐라고 나오느냐? 아, 홀리데이 이렇게 나와요. 아, 거기 보면 Happy Holidays 또는 Season's Greetings라는 게 계절 인사, 아, 행복한 성일, 예, 그런 단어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언젠가부터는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단어가 없어요. 자, 이것은 이천육 년도에 미국에서는 이 크리스마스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 크리스마스 전쟁이 뭐냐? 군사적으로 물리적으로 충돌한 게 아니라 사상 싸움이에요. 미국에 있는 보수 단체와 진보 단체 간의 사상이 벌어졌는데 미국은 다민족 아니냐? 아, 근데 미국이 어떤 나라입니까? 청교도 정신후에 기독교 국가처럼 세워진 국가인데 진보주의자가 얘기하기를 이 미국이 다민족, 다종교 모든 사람이 포함되어 있는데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하면 안 된다. 왜냐하면 메리까지는 인정하지만 크리스마스는 그리스도 미사, 예수님께 예배하는 거, 크리스마스가 그렇다는 거야. 그것을 전 세계가 쓰고 있는데 그걸 주창하고 퍼뜨릴 것 같은 미국이 오히려 앞으로 홀리데이로 쓰자. 크리스마스라는 단어를 없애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보의 입장이 먹혀 들어간 거예요. 아무리 기독교 국가로 시작하지만 미국이 기독교 국가가 아니지 않느냐. 미국 하는 거 보면 망할 것도 같아요. 하나님의 나라와 은총 가운데 시작된 나라가 이제 하나님 뜻을 어기고 이상한 법들이 다 통과되고 망측한 현상들이 미국 곳곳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기독교 생각과 성경적인 사상에서 막 벗어나요. 그 이면에는 유대인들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성탄 사업과 관련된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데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쓰기가 이상하잖아요. 왜냐하면 그들은 그 시기에 하누카라는 유대 절기를 지키기도 하지만 예수님을 안 믿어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장본인. 그는 가짜 그리스도, 예수는 가짜 그리스도, 하나의 선지자에 불과하다. 기껏해야 선지자라고 생각하는 게 유대인들인데 예수님을 경배하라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자기들의 성탄 물건이나 행사 때마다 쓸 수가 없는 거야. 그렇지만 세계의 경제권을 장악하고 있는 것이 유대인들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진보하고 결탁해서 Happy Holidays, Season's Greetings, 발음이 잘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단어들을 많이 써요. 그래서 여러분 시중에 가면 그 단어들 잘 살펴보면 메리 크리스마스가 싹 사라졌어요.
여러분, 우리 기독교인은 크리스마스라는 단어를 붙잡아요. 따라합시다. 크리스마스. 이게 얼마나 중요한 단어인지. 미국을 비롯한 세상은 크리스마스 단어를 못 쓰게 만드는 운동을 해요. 크리스마스는 아까 말한 것처럼 크라이스트와 매스의 합성어인데, 그리스도, 크라이스트는 그리스도, 마스, 매스라는 것은 미사라는 뜻입니다. 예배, 만남. 성탄절의 원래 의미가 뭐냐? 이천 년 전에 베들레헴 축사에 태어난 예수님을 만나는 사건. 그래서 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운 만남, 즐거운 그리스도 경배. 그게 성탄절의 정신이에요. 그래서 교회마다 성탄절 예배를 드리는 건 크리스마스의 원래 정신이에요. 교회들도 성탄절 예배를 안 드립니다. 그러면 크리스마스라고 할 필요가 없어요. 크리스마스, 성탄절이라는 원래 단어의 의미는 그리스도를 만나 경배하는 것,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 교회에서 어떤 파티를 벌여서 사람들을 구경시키고 연주회를 벌이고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게 소위 말하는 크리스마스의 기본 정신. 그런데 그것을 세상은 못하도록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사는 현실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 대단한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칼바르트라는 신학자, 신학자는 좀 말 어렵게 하는 게 특징인데 이렇게 설명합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인간은 땅에 있고, 하나님의 시간은 영원하고 인간의 시간은 유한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인간을 만나거나 인간과 사귈 수가 없어서, 좀 말이 어렵지만 사람과 하나님이 틀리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친히 인간의 친구가 되시기 위하여 인간의 옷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이다. 이것이 성탄절의 의미다. 친구가 되기 위하여 인간의 옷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날 성탄절이다. 이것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해석한 말씀. 한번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렇게 사랑하사 독생자가 오셨어요. 하나님이 주셨고 예수님은 오셨어요. 그분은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여러분, 그래서 성탄절을 성도, 크리스마스를 뜻을 알고 있는 성도는 세상 사람들처럼 울고 웃고 노래 부르고 즐거워하고 흥청망청하면서 밤을 지낼 수는 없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땅을 사랑하신 예수님, 하나님의 마음과 의미를 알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베들레헴 축사에서 태어났습니다. 왜?
베들레헴이라는 동네에서 태어났을까? 그래도 베들레헴보다 큰 동네 예루살렘도 있고 그 당시에 유명한 나라에 거창한 도시들이 많을 텐데 왜 베들레헴이냐? 미가서 오 장 이 절은 이렇게 표현하죠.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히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베들레헴이 크다 그래요? 작으라, 작다 그래요? 작을지라도 유다 족속 중에 작고 작은 마을이 베들레헴. 거기서 메시아 예수님이 왜 태어났느냐? 인간은 큰 걸 좋아하는지 모릅니다. 큰 집, 큰 차, 동경해요. 사람도 큰 영향력이 있는 사람, 그런 사람 되기를 흠모하고 좋아해요. 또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 꿈꾸고 있고. 근데 하나님은 말입니다. 작은 것을 좋아하시나 봐요. 예루살렘 같이 큰 도시가 아니라 작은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태어날 것이다. 궁극적으로 우리는 큰 사람이 되고 큰 일을 해야 되지만 마음가짐의 핵심은 베들레헴이 돼야 돼요. 그래야 예수님이 자리를 잡는 거예요. 주님 앞에서 나는 초라하고 아무것도 못하는 작은 자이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킨 모세라는 사람, 요새 영화 엑소더스가 있는데 에, 굳이 추천은 안 합니다. 제가 가서 갈, 상영 영화를 관람했는데 좀 머리는 좀 아픈 것 같아요. 거기 보면 모세가 아, 애굽에서 왕자로 자라면서 이인자로 자라는 게 나와요. 마흔 살까지 최고의 교육을 받고 얼마나 힘이 센지 무장한 군인을 한 손에 죽여요. 이스라엘 백성인 것을 모세는 알고 있다고 성경은 추측이 되는데 영화 속에는 모르는 것처럼 돼 있지만, 그래서 동족을 괴롭히는 애굽 군인, 그 애굽군이라는 게 뭡니까? 싸움 준비도 하고 방어태세도 갖춘 군인을 한 주먹으로 때려 죽일 만큼 힘이 좋은 사람이에요. 내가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할 수 있다. 그런데 하나님은 모세를 안 써요. 그는 살인자라고 찍혀서 도망자가 됩니다. 팔십 세 때까지 미디안 광야의 양치는 목자로 살아요. 팔십 세 허리가 구부러지기 직전에 떨기나무에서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는 거예요. 모세야, 모세야. 그때 모세가 쓰임받아요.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고 생각할 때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양치기 하면서 그가 거기서 교육을 받았으면 얼마나 받았겠어. 연구를 했으면 얼마나 연구했겠어. 육체를 단련시키면 얼마나 단련시켰어.
그럴 나이도 아니고 그럴 환경도 아니에요. 못한다고 생각했을 때 그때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고 백이십 세까지 쓰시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부름받기 전에 이름은 사울이었어요. 스스로 큰 자. 사울이라는 뜻은 큰 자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다메섹 동산에서 만난 다음에 그는 스스로를 바울이라 그렇게 해요. 바울은 작은 자. 자기 스스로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생각할 때 그 큰 자는 쓰임받지 않아요. 그러나 주님 안에서 내가 작은 자라고 생각할 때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실 줄로 믿습니다. 그때 주님을 영접하면 되는 거예요. 인생의 고난 가운데 우리가 작은 자가 될 때, 더 이상 나의 힘이 없다고 생각할 때, 내가 이 환경을, 이 상황을 이길 수 없다고 생각할 때 작은 자가 되어 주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그때 주님이 우리에게 오시는 거예요. 일이 잘 풀려요. 능력이 있고 뭐든지 잘 돼요. 나는 큰 자라. 근데 의외로 은혜는 있어 보이는데 주님의 임재를 못 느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베들레헴 축사, 먹이통, 짐승 먹이통에 태어났어요. 그건 무슨 의미입니까? 너의 인생과 너의 삶이 그렇게 비참하고 초라하고 짐승의 먹이통과 같이 떡지떡지 온갖 오물이 묻어있고 냄새가 역겹도록 나고 스스로 생각해도 너무 비참한다 할지라도 우리 예수님 그곳에 누우시기를 거부하지 아니하시는, 오히려 그곳에 누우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짐승의 먹이통과 같은 우리 상황 가운데 오기를 거부하지 않는, 내가 너를 위하여 그곳에 가겠다고 얘기하시는 그 메시지가 들어있는 거예요. 거기에 진정한 평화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을 만나야 믿음이 분명히 서요. 이 믿음이 분명하지 않으면 그는 믿음을 가진 것처럼 보이지만 무너질 수밖에 없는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자입니다. 요새 극동방송이나 기독교 방송을 보고 안타까움이 복음이 약해졌어요. 적용은 상당히 강해졌는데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 약해졌어요. 믿음을 갖고 어떻게 살라 살라는 얘기 많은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가? 성탄절은 예수님 예배하는 날이다. 영국의 유명한 부흥사 하면 누가 뭐래도 찰스 스펄전 목사님, 성경을 딱 들고 이렇게 멋있게 설교하는 목사님 있어요. 영국 교회는 강단도 억수로 높습니다. 높은 곳에 딱 내려보면서 설교하는 목사님인데, 이분은 할아버지 할머니가 다, 아, 할아버지 아버지가 다 목사님이신데 어렸을 때 믿음의 확신이 없었어요.
근데 이 스펄전 목사님이 어느 겨울날 예수님을 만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게 스펄전 목사님에게는 그의 크리스마스예요. 열다섯 살 되는 날 눈이 하도 많이 와서 자기가 다니는 교회를 가려고 하는데 못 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시간이 되니까 가까이 있는 교회를 가게 됐는데 하필이면 그의 표현을 빌리자면 감리교회를 가게 됐어요. 왜 스펄전 목사님이 감리교회를 하필이면 이라고 생각을 했냐면 큰 소리로 찬송하고 기도하는 시끌벅적한 교회가 감리교회로 인식됐기 때문에. 그런데 어떡합니까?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 교회에 들어갔는데 그때 열두 명의 성도 정도가 모여 있었습니다. 하도 눈이 많이 오니까 깡 마르고 키가 아, 큰 평신도 한 분이 올라오시는 것 같은데 첫 마디가 이래요. 눈이 많이 와서 예배를 인도하러 오시는 목사님이 못 오시는 것 같아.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제가 예배를 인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설교를 해요. 이사야 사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 한번 읽어보십니다. 아, 저 말씀으로 시작. 땅의 모든 끝이여 내게로 돌이켜 구원을 받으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아멘. 자, 그리고 본문을 가지고 설교를 하는데 준비를 하지 못했기 때문인지 계속 성경만 인용하고 무슨 말 하는지 본인도 모르는 그런 형편에 이제 다르게 됩니다. 근데 이 설교자가 갑자기 뭐라고 얘기냐면, 여러분 신앙이 뭔 줄 아십니까? 앙망하라는 겁니다. 이렇게 설교를 시작하기 시작했어요. 앙망하라. 앙망이라는 게 뭡니까? 바라보는 겁니다. 신앙은 바라보는 겁니다. 바라보는데 손을 움직일 까닭이 있습니까? 발을 움직일 까닭이 있습니까? 바라본다고 높은 학력, 고등학교, 대학교를 나와야 바라볼 수 있습니까? 어린아이도 다 바라보는 것 아닙니까? 바라보는 건 너무 쉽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왜 사람들이 믿음이 없는지 압니까? 불필요한 자기 자신만 바라보기 때문에 믿음이 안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러면서 이분이 갑자기 성령이 충만했는지 막 흥분하기 시작하더니 이분이 위를 보면서 이렇게 설교했답니다. 나를 바라보라. 나는 십자가에 매달렸노라. 나를 바라보라. 나는 십자가에서 죽었노라. 나는 십자가에서 핏방울을 떨어뜨리노라. 나를 바라보라. 나는 장사되었다가 다시 살아났노라. 나는 승천했다. 나는 아버지 오른편에 앉아있다. 나를 보라. 오, 나를 바라보라. 막 흥분해서 평신도 설교자가 막 설교를 하니까 사람들이 아멘 아멘 하고 있는데 스펄전 목사, 그 열다섯 살 스펄전 마음속에 구원의 확신이 없었는데 이상하게 마음이 땡김이 오기 시작해.
그런데 이 설교자가 설교를 하다 보니까 마무리를 어떻게 하려는지 몰라요. 스퍼전 목사님은 그래, 쳐다보기만 하면 믿음이 생기는 거 맞아? 뭐 그렇게 고민하고 있다가 그때 이 깡마르고 키가 큰 평신도 설교자가 마무리를 지을지 몰라 방황하다가 보니까 저기 처음 보는 학생이 앉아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봐요 젊은이, 자네는 지금 참 비참해 보이는 건 뭘 아시오? 예수님을 바라보시오. 지금 예수님을 바라보시오. 손가락질하면서 이야기를 할 때 스펄전이 반쯤 벌떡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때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눈이 뜨였습니다. 그리고 영국의 최고의 설교자가 되었어요. 나중에 그는 그 상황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는 구원받는 방법을 단번에 보았다. 어둠은 물러갔고 나는 태양을 본 것이다. 나는 앉은 자리에서 봄이 온 것처럼 포근함을 느꼈고 이 감리교 형제들과 함께 흥분하여 소리치고 싶었다. 나는 용서받았다. 십자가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준 거잖아요. 주를 바라보는 순간에 성령이 임재하더니 나는 용서받았다. 그가 구원의 확신을 가진 거예요. 여러분, 과연 어떤 사건으로 예수님을 영접했습니까? 나의 크리스마스 사건, 당신은 예수를 만났습니까는 어떤 크리스마스의 아름다운 추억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난 그 사건, 예수님을 영접한 사건. 어떤 분은 모태신앙으로 처음부터 예수님을 믿고 나왔지만 예수님의 은혜를 새롭게 경험한 그 사건이 도대체 뭔가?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저는 가끔 간증합니다만 고삼 때 신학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를 제주도 서귀포 충일교회, 그 당시 예배당은 강단 있고 옆에 골방을 만들어놨어요. 하나는 성가대 가운실, 하나는 기도실. 기억나셔요? 옛날 교회들, 옛날 교회 출신들이 없나 보죠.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이쪽은 창고, 이쪽은 기도실인데, 이쪽 기도실에서 삼 일 단식 기도를 하는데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뜨거워지고 이상한 소리가 나고 허가 꼬이고 막 그러니까 당시 전도사님인데 목사님이라고 그냥 설명을 하며 찾아갔어요. 도대체 이게 뭐냐? 그랬더니 하나님의 증거를 줬다. 그게 성령의 역사다. 성령의 임재다. 너는 신학을 해야 된다. <laughs> 그래갖고 그것 때문에 신학을 갔어. 근데 희한한 것은 그 사건이 경험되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것이 확실하게 된 거예요. 성경이 읽어지고 마음에 닫아지고.
그런 사건이 필요하다는 거야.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 성령님의 은혜 가운데 자신의 신앙이 뜨거워지는 사건. 혹시나 이런 사건이 없는 분들은 그런 사건을 갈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길 바랍니다. 나는 예수님 만나기 바랍니다. 그런 마음이 있을 때 역사가 일어나요. 유명한 조지 메이스라는 사람의 이야기도 있습니다. 조지 메이스는 큰 사업을 하는 그런 사람인데 이 조지 메이슨이 성탄절이 돼도 독신에다 친구도 없어요. 이 사람이 사업을 하다 보니까 사업장에 큰 금고가 있는 겁니다. 큰 금고. 그래서 성탄절 연휴가 되면 우리 회사에 현금이 얼마 있나 한번 세보려고 어, 이게 조지 메이슨이 예, 마음의 작정을 했어요. 그래서 직원들이 다 이제 예, 나가는 순간에, 성탄절 시작되는 그 순간에 회사에 들어가서 금고에 들어가서 은행 금고같이 큰가 봐요. 어, 들어가서 돈을 세기 시작하는데 금고문이 딱 닫힌 겁니다. 근데 성탄절 연휴 한 삼 일쯤 됐겠죠. 지금은 하루지만 아무도 조지 메이슨을 찾아오지 않는 거예요. 독신이라 가족도 없지, 친한 친구라도 있으면 이 친구가 도대체 성탄절날 어디 갔나 이렇게 찾아보다가 회사도 들어와서 닫힌 금고 뚝뚝 두드리고 분위기가 이상한데 하고 찾아볼 텐데 삼 일 동안 아무도 안 오는 거예요. 조지 메이슨이 인생을 근본적으로 반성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사는 건 아닌가 보다. 결국 성탄절 연휴가 지난 다음에 금고에 나오고 그는 금고 위에다 이렇게 썼다고 합니다. 서로 사랑하고 서로 도움을 주는 존재가 됩시다. 그것이 삶의 목적이요, 그것이 행복의 비전이요 소망입니다. 성탄절날 금고에 닫히고 보니까 자기 혼자 살아온 게 얼마나 어리석고 의미가 없는지. 시세말로 얘기하면 죽어도 모르는 거 아니에요. 그냥 그렇게 죽어도 알아주는 사람이 없는. 마지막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중국 선교사로 많은 일을 했던 윌프 채프만 박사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미국에 돌아갔을 때 선교사인데 무디 목사님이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채프만 박사님, 당신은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입니까? 그때 채프만 박사가 감히 그렇게 말할 수는 없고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 되기를 바랄 뿐입니다. 그랬어요.
감히 그렇게 어떻게 인간적으로 내가 그리스도께 속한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너무 인간적이잖아요. 그랬더니 무디 목사가 얼굴이 싹 달라지더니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읽습니다. 다시 읽어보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러면서 다시 묻습니다. 채프만 씨, 당신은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입니까? 좀 그렇잖아요. 똑같은 질문을 하니까. 담대하게 말할 수는 없고 다만 그렇게 되기를 바랄 뿐입니다. 이게 채프만 씨의 입장이었어요. 무디 목사가 얼굴이 싹 달라지더니 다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또 묻습니다. 당신은 구원받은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입니까? 채프만 씨가 쩔쩔매는 거야. 저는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랬더니 무디 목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채프만 씨, 당신은 지금 누구의 말을 의심하고 있는 겁니까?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영혼구원을 위하여 선교사로 갔다는 사람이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겠다 하나님의 말씀을 왜 의심합니까? 아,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믿는 순간에 구원을 받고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이라고 얘기했는데 당신은 왜 확신이 없습니까? 이건 오늘날의 성도들에게 가장 중요한 질문이에요. 할머니들에게 물으면 에이구 내까짓 게 뭐 구원받을 수 있나요? 하나님 구원해 주셔서 천국 가면 좋지. 에이, 구원 안 받으면 말고 그래도 혹시 구원받으면 좋지. 이렇게 해요. 내가 잘난 게 있어야 하나님이 구원해 주지. 큰일 나요. 따라합시다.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셔서 이를 믿는 자마다 믿기만 하면 구원받아. 당신의 행위와 관계없이 강도짓을 하고 사형 선고를 받고 사형 집행이 되던 예수님 옆쪽에 있던 강도도 구원받았어요. 성탄절입니다. 예수님 만나는 날, 여러분에게 오신 예수님을 분명히 만나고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예수님이야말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분명한 신앙 고백을 하나 거룩한 성탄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